이 과정은 예비과정 후 1학년이 아닌 대학 2학년으로 진학하는 International Year 1 과정인데요. 대학 1학년을 이 예비과정으로 가름하고 곧바로 2학년으로 진학해서 총 3년의 대학을 마치게 되는 거죠. 지금 옥스퍼드 대학
시티 대학교를 방문하려고 안녕하세요.
네, 저는 레딩 대학 팬미를 안녕하세요.
캔브리티시.
캔브리티시 컨설턴트 정실장입니다. 여러분은 영국 유학, 구체적으로 영국 대학 진학을 고려할 때 어떤 점이 가장 고민되시나요? 대학 수준이나 인지도를 파악하기도 어렵지만 또 막상 대학을 정했다 해도 그 지역에서의 생활은 어떤지 좀 막막하죠. 학업도 고민되는 부분이고요. 학업 수준이 너무 어렵지는 않을지, 또 현재 나의 영어 실력으로 무사히 졸업은 할 수 있을지, 또 졸업 후 진로는 어떨지 등등 여러 요소들이 머리 아프게 할 텐데요. 이런 다양한 고민이나 걱정거리 중에서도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큰 고민거리는 바로 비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유학은 비용이 들고 또 영국은 비용이 높다는 인식도 있어서 영국 대학 진학이나 유학을 고려할 때 이런 경제적인 부분 가장 고민스러운 부분이지 않을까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효율적으로 영국 대학 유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드리고자 해요. 주어진 예산이나 비용 안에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학업하면서도 좋은 대학이나 좋은 전공, 그리고 자신에게 유익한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방법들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국 대학 유학에 드는 전체 비용을 대략 살펴보고 또 보다 효율적으로 다닐 수 있는 기회를 알아보면서 가성비 높은 유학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 함께 알아보고자 하는 거죠. 이번 영상은 영국 대학, 그 중에서도 학사 과정에 중점한 내용으로 중고교 조기 유학이나 석박사 과정은 해당되지 않으니까 이 점 미리 참고하셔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우선 영국 대학 연간 학비가 어느 정도인지 먼저 알아봐야겠죠. 의대나 치대, performing art 같은 특수전공을 제외한 일반 학과는 대학에 따라 약 18,000파운드에서 4만 파운드까지 학비차가 다소 큰 편인데요. 일반적으로 러셀 그룹 소속 영국 대학들의 학비가 높은데요. 그 중에서도 UCL이나 킹스 컬리지, LSE, 임페리얼 컬리지 같은 런던에 위치한 대학과 옥스브리지 대학의 학비가 가장 높습니다. 이 대학들의 현재 연간 학비는 약 6천만 원을 상회하죠. 런던 외 지역의 러셀 대학들은 연간 약 5천만 원 내외로 학비가 형성돼 있고요. 그 밖에 연구중심 대학인 바스 대학이나 샌 앤드류스 대학도 이와 유사한 정도고요.
이 대학들 대비 학비가 낮으면서도 글로벌 면에서 높은 인지도를 가진 영구대학들도 있는데요. 바로 UEA 대학과 서식스 대학, 스트라스클라이드 대학 등으로 연간 약 4천만 원 내외로 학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국 학생들은 일반적으로 파운데이션, 즉 예비과정으로 영국 대학 유학이 시작되죠. 이러한 파운데이션 역시 러셀 그룹 대학과 유관한 과정의 학비는 대학 1년 학비의 약 7, 80% 정도로 높은 편입니다. 학비와 함께 유학 비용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기숙사비도 체크해 볼까요? 비용 면에서 당연히 런던이 가장 높고 옥스퍼드나 에딘버러, 맨체스터, 리즈, 브라이튼 등의 대학 도시들도 렌트비가 높은 지역들이기 때문에 기숙사비 또한 높은 편이에요. 반대로 카디프나 뉴카슬, 노팅엄, 셰필드, 더럼 등은 글로벌 명문대학이 위치해 있지만 기숙사비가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전체 유학 비용을 낮출 수 있는 대표적인 학업 지역에 속합니다. 그런데 런던이나 옥스퍼드를 제외하면 사실 기숙사, 즉 student hall 비용은 큰 차이 없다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기숙사의 경우 대부분 비슷하고 다양한 facility를 갖추고 있어서 드라마틱하게 비용차가 다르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설 기숙사를 통으로 임대해 학생들에게 배분하는 대학이 많지만 요크대나 랑카스터, 켄트와 같은 collegiate 대학과 버밍엄, 러프버러 같은 캠퍼스형 대학은 학교 내부에 약 20개가량의 student hall을 다양한 금액대로 제공해 학생들이 예산을 고려해 선택하도록 하고 있어요. 그러니 선택하는 대학에 따라선 높게는 1억 5천만 원, 낮게는 그 절반인 약 7천만 원 정도로 유학에 소요되는 비용에 차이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럼 보다 합리적인 비용으로 영국에서 대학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방법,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영국 대학은 잉글랜드 기준으로 학업기간이 총 3년입니다. 물론 스코틀랜드는 4년제이지만 2학년으로 입학할 수 있는 루트도 있기 때문에 3년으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예비과정인 파운데이션부터 시작하면 총 4년의 학업기간이 소요되니까 4년의 학비와 기숙사비가 총 유학비용이 되겠죠. 그럼 이 유학비용을 낮출 수 있는 확실한 방법 무엇일까요? 네, 전체 학업기간을 단축해 빨리 대학을 졸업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럼 총 학업기간을 어떻게 단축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파운데이션 포함 총 유학기간을 1년 단축해 3년의 대학을 졸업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 과정은 예비과정 후 1학년이 아닌 대학 2학년으로 진학하는 International Year 1 과정인데요. 대학 1학년을 이 예비과정으로 갈음하고 곧바로 2학년으로 진학해서 총 3년의 대학을 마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유학 비용을 1년 줄일 수 있기도 하지만 그보다 이 비용으로 1년의 영국 석사 과정을 할 수 있는 또 다른 선택지가 생기게 되는 거죠. 1년 단축된 과정이기 때문에 파운데이션 후 1학년에 진학하는 과정에 비해 아카데믹 요건이나 영어 요건이 다소 높고 또 모든 대학이나 학과에서 이 과정을 개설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리즈 대학이나 뉴카슬, 엑시터, 카디프 같은 다수의 러셀 그룹 대학에서 이 과정이 개설되어 있고 이외 실무 중심 대학들은 더 다양한 선택지가 있으니까 꽤 괜찮은 옵션이 되고 있습니다. Year 1 과정이 좀 부담스럽다면 1년의 파운데이션 기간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최근엔 약 6개월의 단기 파운데이션 과정이 생겼고 또 대학에 따라 기숙사를 무상으로 제공하는 장학 프로모션 등 1년 파운데이션 대비 유학 비용을 좀 더 낮추는데 제법 유용한 방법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유학 비용을 낮추는 방법은 대학 선택과 관련되는데요. 그럼 이 중에서 비교적 학비가 낮으면서 대학의 전공 평판도 우수한 영국 상위 대학들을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엔지니어링 계열은 스트라스클라이드 대학이나 랑카스터 대학을 꼽을 수 있겠고요. Bioscience 및 국제개발학 등은 UEA 대학, 그리고 사회과학 분야로는 서식스 대학이 이에 해당됩니다. 대학이 가진 글로벌 평판과 인지도 면에서 비해 여전히 학비가 낮은 편에 속해요. 그러니 이 대학들은 학과 선택이 특히 중요하겠죠? 인기 높은 약대의 경우는 어떨까요? 영국 약대는 노팅엄이나 맨체스터 대학 같이 연간 3만 파운드를 훌쩍 넘는 대학도 있지만 리버풀 존 무어나 썬더랜드, 브라이튼 대학과 같이 여전히 1만 파운드 후반의 약대들도 있습니다. 물론 명문대학 약학과의 경우 더 많은 기회가 있고 또한 커리큘럼의 깊이 또한 남다른 부분도 있겠지만 약사 자격시험을 응시할 수 있는 인증된 약대라는 점에선 동일하니까 유학 비용을 낮추고자 할 땐 이들 대학을 고려해 보는 게 유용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먼저 영국 대학 진학 시 받게 되는 학생 비자는 워크 퍼밋, 즉 합법적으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학기 중엔 주당 15시간에서 방학에는 30시간까지 풀타임으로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를 잘 활용하면 월 생활비 정도 충분히 마련할 수가 있게 됩니다.
커피숍이나 식당 같은 서비스직 외에도 교육이나 사무직, 통번역 등 온오프라인에서 이러한 다양한 잡을 가질 수 있고 또 대학 내에도 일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런 워킹 경험은 비단 돈을 버는 것 외에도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 소통하면서 업무 경험을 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기회가 생겨날 수 있다는 점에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학 비용의 큰 부분인 기숙사의 경우 싱글룸보단 쉐어룸, 쉐어하우스를 이용하면 비용을 크게 세이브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쉐어하우스는 초기 적응에 다소 어려움이 따르지만 지내다 보면 향수병도 덜하고 생생한 정보도 친구들로부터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뜻하지 않은 기회 또한 생겨나기도 하죠. 지금까지 영국 대학 유학 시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몇 가지 현실적인 방법 살펴봤는데요. 사실 이러한 방법들 모두 실행한다 해도 유학은 유학이기에 비용이 들 수밖에 없죠. 특히 한국에서의 대학 생활과 비교하면 더 크게 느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사실 큰 차이는 아닐 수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가령 국내 인서울대학에 재학 중인 지방학생이라면 더 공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서울 대부분의 지역의 렌트비와 생활비는 이미 영국과 비교할 때 큰 차이 없거나 오히려 높기까지 하니까 숙소비와 생활비 면에선 차이가 그리 크지 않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한국에선 학부 과정이 평균 4년이고 또 대학 내내 영어 학원을 다니거나 한 번쯤 길고 짧은 어학연수도 다녀오게 되고요. 이런 점을 종합하면 영국은 학부 과정 3년이고 또 영어학원이나 어학연수가 필요치 않다는 점에서 영국 대학 유학이 큰 장벽처럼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됩니다. 게다가 앞서 살펴본 대로 학비가 낮고 기숙사비나 생활비가 낮은 지역에서 유학도 가능하기 때문에 영국 유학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 충분히 찾을 수 있겠죠? 비용 concern이 분명히 있지만 유학한다면 꼭 런던에서 하고 싶다는 학생들 있습니다. 런던은 앞서 알아본 대로 높은 학비뿐만 아니라 물가와 생활비 면에서 높은 편이어서 따져볼 게 많죠. 하지만 그래도 방법을 찾아본다면 우선 영구대학인 로열 홀로웨이 대학이나 서리 대학이 아주 효율이 높은 대학에 속하는데요. 두 대학 모두 세계대학 순위 약 200위권으로 영국은 물론 글로벌 관점이나 한국에서의 인지도 역시 매우 높은 대학들이죠. 대학 캠퍼스가 런던 외곽에 있어서 주중이나 학기 중엔 공부에 전념하고 또 주말이나 방학엔 수시로 런던을 오가며 다양한 경험도 쌓고 기회를 모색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유학 destination이라 할 수 있겠어요.
또 취업이나 실무가 강점인 대학들도 있죠. 런던 메트로폴리탄, 웨스트민스터 대학, 그리니치 대학, 로햄튼 대학, 레이번스번 등을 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비용 concern이 있는 만큼 틈틈이 아르바이트도 하면서 쉐어하우스에서 생활한다면 가성비 높은 런던에서의 유학생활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높은 영국 대학 유학의 몇 가지 노하우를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사실 유학비를 낮추는 방법을 떠올릴 때 가장 쉽게 생각하는 부분이 장학제도이죠. 그런데 영국 대학, 특히 학사 레벨에서 한국 학생이 받을 수 있는 장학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더러 실망하는 학생들도 있는데요. 앞서 살펴봤듯이 Year 1이나 6개월 단기 파운데이션 등 전체 유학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과정도 있기 때문에 또 약대 등 합리적인 학비에 우수한 과정을 가진 대학들도 아주 많아요. 게다가 국제학생들도 합법적으로 아르바이트를 할 수가 있고 유학생이 가장 많은 국가인 만큼 다양하게 절약할 수 있는 요소들도 많으니까 영국이 꽤 괜찮은 유학 선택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게다가 해외 학위도 취득하고 영어도 자연스럽게 늘게 되니까 제대로만 설계하면 가성비 높은 영국 유학 충분히 실현 가능한 얘기라고 할 수 있겠죠? 이외에도 간헐적이지만 대학별 아주 큰 장학금을 일시적으로 제공한다거나 무료 기숙사가 제공되는 등 ad hoc으로 장학 혜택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유학원을 통해 유학을 준비 중인 학생들에게 이런 정보나 기회가 개별적으로 안내되기도 하니까 이런 장학금의 기회 또한 가져볼 수도 있겠죠? 캔브리티시 영국 유학에선 영어 성적이 우수하거나 아카데믹 요건이 충분한 학생에게 수속비 면제 등의 혜택도 제공되고 있으니까 이런 소소한 부분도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알찬 영국 대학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